몇 시고?
아, 장단지 봐라.
없이
내보다 더 누굴래?
장단지가.
잠깐만 나와봐라. 세 시에 마 요니까 한 아홉 시 좀 넘었겠네.
손이 가요, 손이 가. 이 방수민 이 새끼 이제 대가리 커서 이제 잠수 타네.
이 새끼 야구한다 이거.
야구예요.
응.
아, 야구한 사람들은 축구 못 쓰는데 그 대표적인 주자가 승호 형 아니에요. <laughs>
야, 시작해라, 시작해라.
야, 다 녹화되고 있다.
어, 어, 이거 에스엠에
조심해라.
야, 아홉 시.
올리면, 어, 어, 에스엠에 올리면 안 돼 이거.
<laughs>
야, 아홉 시 넘었다.
우리 아홉 시 넘었다 했는데 얘기했다 이거. 내 말은 뭐 코로 듣나.
씨발, 길어도 거든, 씨발.
코로나, 코로나.
상구 물 있나?
어, 예.
물 하나만 더.
먹던 거 드릴까요? 아니면 새거 드릴까요?
먹던 거.
먹던 거.
<laughs>
길다 길어. 아, 아까랑 경기 양상이 좀 다르네.
<laughs> 어떤 뜻이지?
역시 튼튼해.
아, 진호 형 제 팀이죠. 진호 형이 뭐지? 이랬다. 아, 골키퍼 좋네.
어, 정우가 잘하는디. 선출 같은디. <laughs>
어, 보면도 아까 하는 거 선출 같았어요. 육상 선출.
아니, 탁구 탁구 선수. <laughs>
성무팀 그거 같아요. 그거 있잖아요. 이거 다다다다다. 형 그거 뭐죠?
와, 야, 씨발, 야.
보면 오락실 가면 다다다다다 애기 막 뛰어가는 거 있잖아요.
<laughs>
아, 베이비.
그거 성무 그거 같다. 뛰는 거.
와, 와라. 아까랑 너무 다르다 이가.
반대 반대 콜해줘요. 다 반대 우리 팀인데.
아니, 근데 파란색이라서 좀 헷갈린다.
진우 형 하나 입어요. 이거 입을래요? 맞아요. 형 입어야 될 것 같은데요.
오.
와.
아니면 된다, 아니면 된다, 아니면 된다.
<laughs> 아니어도 되겠어요 형님. 에이스 에이스는 파란색 하죠.
몇 시냐고 지금 정확하게.
구구 클러스터.
팔십일.
오늘 보경이 온다고?
응.
오케이 기대.
정아도 오는데.
민진 않아요.
넣어야 된다, 넣어야 된다. 셋에 넣어야 된다.
오, 세옥에 오.
못 넣는다, 못 넣는다.
이청용 같다.
벌금 오만 원, 오만 원이야.
멋있게 드리블 한 뒤 소녀슛.